짜잔 여러분, 오늘은 무려 2년 반 동안 리플레이에서 고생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리플 어워즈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상태 이상. 성명 안지환. 위 사람은 리플레이에서 매편 상태 이상한 멘트로 파트너를 당황하게 만드는 능력이 뛰어나므로 위상을 수여합니다. 밥상 장혜지. 위 사람은 리플레이에서 식성이 뛰어나고 가림이 없으며 자신이 만든 요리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 위상을 수여합니다.
<laughs> 너무 잘하는데?
항상 박여름.
항상?
위 사람은 리플레이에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으로 자리를 지켜주었으므로 위상을 수여합니다. 2019년 9월 25일 Ripple Company. 짜잔!
헐!
내가 왕이 될 상. 케미. 위 사람은 리플레이의 늦은 합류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어 리플의 실세라는 것을 증명하여 위상을 수여합니다. 화상. 위 사람은 리플레이에서 맛없는 음식, 부적절한 제품을 향해 솔직하게 화를 내어 보는 사람의 마음을 사이다로 만들어주어 위상을 수여합니다. 저세상. 위 사람은 리플레이에서 저세상 멘트로 항상 보너스 클립에 빠지지 않는 성실함을 보여주어 위상을 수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부상으로 이렇게 트로피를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상태 이상.
진짜 금인가요?
플라스틱이네.
진짜 금이죠?
에이.
진짜 금이지?
아니기만 해봐.
<laughs>
아니, 이걸로만 주시면 안 되죠, 저는.
함께 고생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아니, 돈 달라고요, 돈다발.
꽃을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짧지 않은 시간 리플레이 시즌1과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막상 끝나니까 좀 후련하네요. 저희 둘은 꿋꿋이 열심히 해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딱 끝나는 순간에도 약간 미련 없어요. 진짜.
저도 나름 늦게 들어왔지만 리플이 만들어지고 그 시간의 반 이상을 함께한 사람으로서 되게 많이 뿌듯하고 저로 인해서 리플이 좀 많이 발전했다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처음에 들어와서 어색해하지 않도록 이끌어주고 리드해주고 잘해준 우리 혜지 누나가 정말 고맙고 참 여러 감정이 들어요, 이 누나한테.
울지 말고 얘기해봐요.
저희 석준이가 할 채널에서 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가분한 감사 받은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걸 되게 많이 했었고 평소에 밖에서 할 수 없던 것들을 여기 리플에서 촬영하면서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그게 다 저는 그냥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을 해요. 즐거웠고 감사드립니다.
왜 화를 안 내? 화상 받았는데.
뭐 이런 걸로 준비를 했어. <laughs>
혜지원과 혜지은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대표님, 케미 언니, 그리고 모든 제작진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봐주신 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거라고 또 생각을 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악플이 굉장히 많았었고 저희가 재미없었던 시간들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더 좋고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Rippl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친구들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필터링은 하지만 그 말에 다들 상처를 안 받는 척 하면서도 상처를 되게 많이 받아서 순화시켜서 좀 상처받지 않도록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석준이가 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끝! 바이바이.
안녕!
우리 이제 간다.
오늘은 여기까지.